자유롭다.
네.
어떤 게요?
연가가 좀 많이 자유롭죠.
아, 연가가 많은가요?
네. 연가는 해경하고 일수는 똑같은데 해경이 이제 출동이나 아니면은 자기 당비비 같은 일정을 좀 생각을 해야 되는데 저희는 그냥 쓰고 싶으면 쓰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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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돼?
쓸 수 쓰고 뭐 물론 이제 눈치는 보지만 <laughs> 이론상 마구잡이를 쓸 수 있죠.
마구잡이로 쓰나요? 음, 쓸 때 쓴다.
네, 네.
눈치 주지 않는다. 갈 테면 가라.
물론 눈치를 주지 않는데도 <laughs> 눈치를 주지 않지만 눈치를 봅니다.
어, 아, 주지 않지만 눈치껏 써라.
<laughs> 네, 네, 눈치껏 알잘딱이라고 하죠.
어,
알아서 잘.
오케이, 오케이.
네,
어쨌든 눈치를 보면 안 본다는 말이죠. 자유롭다는 말을 한 거 보니까 뭐 우리가 바쁘게 뭐 일을 해야 되는 거 아니고서는 그냥 일 있으면 그래 갔다 와 이런.
네, 이제 네.
음, 그렇군요. 이 만약에 이제 그, 좀 워라밸 같은 부분에서 일단은 연가가 자유롭다는 거고 또 뭐 있을까요?
아까 전에 제가 말했다시피 뭐 능력이 된다면 야근 안 하시고 일과 중에 다 끝낼 수 있으시면은 끝나면은 이제 퇴근하는 거에 대해서도 그 야근을 해라 이런 분위기는 없으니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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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승호가 본인이 야근을 하는 것이지, 어, 권장이나 의무는 아니다, 절대로.
그냥 제가 예, 야근이 권장이 되거나 해야 한다 이런 분위기는 음, 예, 네. 이제 제가 일 머리가 안 돌아가니까 그냥 밥 한,
오케이. 음, 내가 머리가 안 돌아가서 가다 보면,
예, 그냥 밥 먹고 나서 이제 정신을 차리고 일을 하는 거지.
음, 음,
이제 능력 되시는 분들은 야근 안 하시니까요.
어, 승호가 집이 또 목포다 보니까 아무래도 고향도 아니고 딱히 퇴근해서 할 게 없으니까 일이나 하자.
네, 공이 살 게 없습니다. 네,
아, 일도 뭐 나쁘지 않으니까 그러겠죠.
네. 수당이 나오잖아요.
그래요. 워라밸도 나쁘지 않은 것 같고. 어, 어. 자, 그 다음 필기 얘기해 볼까요? 이제 수험생활 부분에서.
필기.
음,
지금도 세 과목을 보고 있나요?
그쵸. 좀 똑같아요.
그러면은 똑같다고 하면은
자, 과목이 이제
물리, 선박 일반, 기관이나 항해,
물리랑 선박 일반, 선박 네, 기관.
월 항해 이렇게 되겠죠.
네.
보통 이제 합격자분들 이야기 해보면은 3달 정도라고 보시는 것 같아요.
음, 음,
이제 아무래도 물리가 선박 일반하고 기관은 워낙 이제 론박이 <laughs> 잘 돼 있으니까 잘 들으시면 이번에 물리도 강의가 생기지 않았나요?
음, 음. 네, 물리도 그쵸.
네.
근데 방제과 물리가 생기긴 했는데 이것도 비슷해요.
음, 네, 큰 차이는 없습니다.
예, 예, 비슷해요.
저도 준비를 해봐서 잘 알지 않습니까?
그래서 네, 그러니까 지방직 물리 하시는 분들도 저 론박에서 방제과 물리 보셔도 방제과 물리가 똑같다 보셔도 된다.
<laughs> 네.
어느 정도 차이는 있는데 크게는 차이는 없으니까요.
음, 음.
이게
시중에 나와 있는 지방직 물리가 워낙 어렵게 나와가지고 아, 엄청 쉽게 나오는데 거기에 대비한 강의가 없어요.
맞습니다.
다른 강의들은 일반 이제 물리에 들어가는 일반 쪽, 그러니까 일반 해양 쪽 말고 기술직에 들어가는 물리가 굉장히 어렵게 되어 있고 실제로 이 해양 쪽 물리는 굉장히 쉽기 때문에 방제과 물리를 그래서 봐도 된다라는 거고.
무엇보다 이제 물리하시면은 계산해야 될 것 같은데 생각보다 계산 문제가 안 나오거든요. <laughs>
다 기본 이론 문제가 많죠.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나는 정말 머리가 이과가 아니어도 그냥 외우시면은 하실 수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요.
음. 커트라인 몇 점인지 기억나요?
이게 그 전남 지방직 같은 경우에 10개였던 걸로 기억하고요.
음, 음,
나머지는 이제 1대1이다 보니까 1등이 <laughs> 합격자 커트라인이에요.
음. 그렇죠. 아, 그렇지, 그렇지.
<laughs> 네.
또 1등이 커트라인이죠.
네. 그렇다 보니까 이제 이거는 제가 어떻게 설명해 드릴 수가 없네요. 좀 많이 뽑는 데는 아무튼 근데 그 전남 지방직 당시에 6명 뽑았을 때 10개 정도였으니까
음, 음. 보통 그래도 한 85점에서 평균 90점 정도 생각하고 있어야죠.
네, 맞습니다.
예. 이상은 받으셔야 합격한다.
보통 보면은 합격자 커트라인을 이제 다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음,
보시면은 한 6개 정도가 보통 있더라고요.
6개면 90점이죠.
예, 맞습니다.
음, 그래요. 준비 방법이니까 일단 물리는 어떻게, 일단 물리부터 얘기해 볼까요? 물리.
물리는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네, EBS를 많이 봤죠.
EBS로 봤나요? EBS 물리 1 기본서.
이게 막 여러 어려운 거 준비해 보겠다고 모의고사 풀고 수능 문제 풀고 하시는데 그럴 필요 전혀 없으시고요.
음, 음,
차라리 기본서 문제를 기본서를 여러 권 사셔가지고 기본서를 많이 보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게 계산 문제가 주가 아니고 그 이론 문제를 좀 주로 내다 보니까 이게 뭐 평소에 모의고사에서 안 나오는 문제들이 은근히 이제 시험 문제로 나오더라고요.
음, 음.
저도 이제 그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
그러니까 고등학교 물리 모의고사를 보면은 아무래도 좀 깊숙하게 들어가는 개념 문제나 계산 문제가 많은데
음, 음,
이런 문제가 거의 출제가 되지 않고 좀 사소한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음,
뭐 해시계 이런 거는 모의고사에서 잘 안 나오는데 오히려 막 해시계, 그다음에 상대성 이론의 기초적인 이론 이런 게 모의고사에서는 잘 안 나오는데 오히려 이런 쉬운 문제들이
음. 해시계, 음, 음,
문제에 꼭 있더라고요, 보면요.
음. 나온단 말이죠.
네, 제가 두 번 봐봤는데 두 번 다 나왔거든요.
음, 음, 두 번 다.
이런 거는 보통 모의고사에서 잘 출제가 안 되거나 아니면 엄청 어렵게 나오는데 쉽게 나오고 또 이거는 안 나오겠지 하고 <laughs> 넘기시면 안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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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이제 고등학교 이제 그 물리쌤들이 기본적으로 수능을 이제 중심으로 해서 수업을 하기 때문에 이론 수업은 그렇게 하더라도 기본서에 있는 가장 기본적인 걸 위주로 봐야 한다는 뜻이죠.
네. 네.
예, 쌤들이 뭐 문제 풀어주고 뭐 한다 해도 그거는 아 이건 수능이니까 생각해야 되고 선생님들이 이제 그냥 가장 기초로 생각하고 있는 그 기본 이론들 예, 그런 것들이 사실은 지방직에서 나오는 문제들이니까 그리고 많이 뽑지도 않기 때문에 어렵게 나올 수가 없어요.
맞습니다. 네. 네.
다 떨어지면 안 되니까.
맞습니다.
네.
이게 <laughs> 징계 자유거든요.
음, 다 떨어지면 안 되니까. 그래요. 선박 일반 같은 거 볼까요?
선박 일반 같은 경우에는 해기사 문제를 보면 선박 일반이 있죠.
음, 네.
이제 5급에서 6급 정도 사이 난이도라고 보시면 돼요.
음. 선박 일반이 이제 보통 항해술 중에 운용, 기관, 기관도 열기관 들어가고 보조기관 들어가고 전기 나왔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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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나옵니다.
전기는 안 나오고.
두 번 다 안 나왔습니다.
그러면 열기관하고 보조기관 정도.
네.
거기에 이제 사이드 문제.
근데 그냥 기본적인 뭐 안전수칙 이런 거 나오죠.
음, 음. 이런 건 어떻게 공부해서 맞춘다기보다는 그냥 현장에서 찍어야 되죠.
그런 경우도, 그리고 아무래도 저런 사이드 문제 같은 경우에 현장직들이, 그러니까 배를 타보신 분들이 더 잘 풀 수 있는 문제들이 많아요.
음, 음, 음,
제 시험 문제가 항해 일지를 보여주면서 이 항해 일지에 대해서 질문하는 문제가 나왔거든요.
음,
이런 거는 보통 시험 문제는 안 나오다 보니까 이런 거는 이제 현장직들이 아무래도 좀 더 유리할 수 있겠죠.
음, 그러니까 승선했던 분들은 자기의 업무를 기반으로 해서 나오는 문제들이 좀 있더라.
네. 네, 한두 문제 정도는 항상 나오더라고요.
어, 어, 음,
그리고 또 그 좀 TMI 같은 문제들이 하나씩은 꼭 있더라고요.
음,
근데 그런 것까지 맞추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해기사 5급, 6급만 열심히 봐도 한두 개만 틀리는 거기 때문에
음, 음, 음.
이제 아무래도 그냥 해기사 운용 문제를 열심히 푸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선박기관. 음.
기관 역시 선박직에서는 한 번도 전기가 나온 적이 없습니다. 제가 두 번, 네, 두 번 봤는데 두 번 다 안 나왔거든요.
선박기관에서 안 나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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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최근 경향은 다를 수도 있는데 아무래도 전기가 어렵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잘 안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음,
저도 준비는 열심히 해서 갔는데 한 문제도 안 나왔습니다.
음.
<laughs>
그럼 열기관, 보조기관 위주로?
이것도 5급에서 6급 정도 난이도 사이.
음, 음,
이것도 또 현장직에 있으면은 풀 수 있는 문제들이 한두 문제 정도 나왔고요.
음, 음,
그러니까 해기사 문제를 푸셔가지고 다 맞는다 이 정도 수준이면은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음, 음. 이렇게 하면 준비하면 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면접 질문. 네. 실제로 이제 붙고 나서 경쟁률이 이제 보통 지방직 같은 경우는 거의 1대1이잖아요. 한 명, 한 명 뽑고 한 명 그 필기 필합하니까 보통.
네, 네, 이제 예외적인 경우가 한 번씩 있는데 두 명을 뽑는데 뭐 한 명을 뽑는데 뭐 동점자가 나왔다 이런 경우가 있으니까요.
그렇죠. 동점인 경우에는 이제 뭐 한 명 채용에 두 명 필합인 경우들 있죠.
네.
네.
때문에 이제 지방직 같은 경우에는 컴퓨터 활용 능력이 1점이 있거든요.
네.
그 1점으로도 은근히 갈리니까 꼭 보시고요.
컴활 1점이 가산점.
네, 가산점은 그러니까 필기 99점에 가산점 1점이거든요.
음,
<laughs> 그러니까 이제 이 2점으로 갈리기 때문에 가산점은 이제 없으면은 떨어져 버리니까 아무나 하시는 게 좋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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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면 그 2등보다 한 문제를 더 맞추시면 됩니다. <laughs>
음. 일단은 하는 게 낫겠네.
네, 보험 삼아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래요. 면접 뭐 받았어요?
어떤 면접 질문이요?
면접 질문. 음,
일단 인성 질문을 가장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음,
뭐 자기소개 해봐라. 그 다음에 뭐 공직자에 대해서 가장 중요한 덕목이 무엇이냐.
음, 음,
그 다음에 두 분이서 오셨거든요.
음,
한 분은 이런 인성 관련 질문하셨고, 한 분은 이제 그 기관에 대해서 이것저것 물어보셨어요.
음, 음,
사사이클 행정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라고 해서 설명을 해드렸고, 그 다음에 그 냉동 사이클하고, 아 맞다, 사사이클하고 냉동 사이클하고 차이가 뭔지 물어봤습니다.
음, 음, 그게 이제 카르노 사이클이나 역카르노 사이클이죠.
네. 네, 그렇죠.
또?
그러니까 사사이클이 압축 팽창이면은 냉동 사이클은 그 응축이 들어가고 그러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런 거 좀 물어봤고요.
음,
기관은 그렇게 좀 그 역시나 해기사 문제 풀시면은 할 수 있는 질문을 했고 거의 대부분 기관은 이걸로 끝나고 나머지는 인성 질문 쪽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인성도 뭐 물어봤어? 기억나는 거 있어요?
그때 당시에 문재인 정권이었는데 문재인 정권이 그거 또 공직자의 덕목 중에 네 가지를 말했는데 혹시 알고 있느냐 막 이런 식으로 질문을 하셨어요.
음, 음, 음,
근데 잘 모른다고 <laughs> 답변했고 잘 모르지만은 제 생각에는 뭐 청렴인 것 같다 하고 잘 풀어서 설명하니까 뭐 면접 질문 열심히 했다고 칭찬해 주셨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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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다른 질문은? 기억난 거 있어요?
어, 정말 이게 1대1 면접이다 보니까 <laughs> 아니 그러니까
너무 베이직한데? 음, 형식적 느낌인가요?
좀 한 명을 뽑는데 제가 혼자 합격했다 보니까요.
음,
이렇게 많이 그 깊숙한 건 물어보지는 않더라고요.
음. 이게 이제 지방직은 걱정 안 해도 되는 게, 그, 지방직은, 일단 그 지방에 대한 정보, 지식, 이런 걸 좀 물어보고, 이제 뭐 예를 들면 고흥이니까, 고흥에, 내 고흥에 뭐, 예를 들면 국민이 얼마냐 아니면 뭐 여기에 내 특산품이 무엇이냐.
맞아요. 특산품이 무엇이냐. 저도 열심히 외워서 갔는데 선박직한테는 물어보진 않더라고요.
음, 음.
<laughs>
일단 지방직을 준비하려면 우선 지방에 대한 지식, 특산물, 뭐 하여튼 이런 것들하고 그 다음에 최근에 이번에 해남 군에서 이제 면접 보고 합격한 친구 물어보니까 거기도 이런 거 지방 관련한 것도 물어보고 그다음에 이제 선박 관련해서 물어보고 뭐 그 군에 있는 선박이 무엇인지 알고 있냐, 어떤 배가 운영하고 그러니까 이제 관심이 좀 있는가에 대해서 물어보는 것 같고 그다음에 이제 인성 질문, 그다음에 이제 본인 전공 질문 뭐 이렇게 준비해 가면 될 것 같아요.
네,
일단 기본적으로는 이제 1대1일 경우에는 막 그렇게 뭐 어렵게 보진 않지만 내가 만약에 이제 1대 1이었다 이러면 좀 이제 경쟁을 해야 하지 않습니까? 일 경우, 네.
그렇죠.
그럴 경우에는 이제 이러한 것들에서도 같은 답변이지만 다르죠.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경력이나 그 다음에 이제 알고 있는 지식이나 이런 부분에서도 이제 차이가 날 수밖에 없으니까 준비를 잘 해야 되고 1대1이라면 가장 베이직한 걸 가도 뭐 괜찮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 마지막으로 지방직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어떤 분들이 오면 좋겠다. 또 어떤 분들은 조금 그렇다. 이렇게 한번.
아무래도 제가 전경으로 일을 했다 보니까 해양경찰 의경이죠.
전경이 뭐죠?
네, 해양경찰 의경으로 업무를 했다 보니까 이제 그리고 그러니까 좀 다른 지방직도 많이 하지만 해경을 좀 전문으로 하니까요.
네. 네. 음,
해경이랑 좀 비교를 해보자면은 해경에 비해서 좀 더 그 다양한 일을 하게 될 거예요.
음,
만약에 오시게 되면요.
음,
물론 해경도 파출소 있고 선박 있고 사무실 있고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일을 하게 될 건데 그래도 어떻게 보면은 좀 관련이 있다 싶은 일을 하시거든요.
음, 음,
근데 지방직 같은 경우에는 갑자기 코로나 터졌다고 보건소에서 코로나 근무도 하기도 하고 뭐 투표를 하게 되면은 뭐 투표 요원으로 가기도 하고 또 아니면은 그 정말 이런 경우는 흔치 않지만 뭐 건물을 갑자기 지어야 될 경우도 있어요.
음, 음, 어, 음,
지방직으로서. 그러니까 좀 업무가 좀 연관이 없다 싶은 걸 또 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좀 새로운 거를 갑자기 받아들였을 때 스트레스가 심하신 분들은 아무래도 경찰이 나을 수 있어요.
음, 음, 음,
경찰은 그래도 파출소 간다고 예고는 해주잖아요.
음, 네.
저희는 예고 없이 갑자기 끌려갈 수가 있기 때문에 <laughs> 예, 예고 없이 갑자기 어디서 사고 터졌다 아니면은 재난이 일어났다 뭐 근데 저는 산에서 일어났네 나는 상관없겠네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끌려갈 수도 있고 하다 보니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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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물론 이제 해경도 갑자기 끌려가는 경우가 있지만 아무래도 예상은 하고 있는데 예상 못하는 경우가 좀 종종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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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리고 들어오시면 좋다 싶은 분들은 아무래도 해경이 그 상하관계가 있고 좀 딱딱한 분위기가 없지 않아 있습니다.
음, 음,
근데 지방직들은 이제 좋든 싫든 20년, 30년을 얼굴 맞대고 사신 분들이다 보니까 서로 아주 잘 알게 돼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좀 그런 가족 같은 분위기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꼭 그렇지 않더라도 당장 해경에서 이제 통화하는 거랑 지방직 통화가 완전 다르거든요.
음, 음, 음,
해경은 안녕하십니까, 해경 누구입니다. 이 상황 있습니다.
음,
이렇게 되면은 지방직은 안녕하세요 주사님, 식사하셨어요?
음, 음,
오늘 날씨 좀 좋? 이렇게 인사부터 하고 좀 들어가는 좀 부드러운 분위기가 있거든요.
음. 해경도 그래요.
해경 근데 이제 민원실 이런 데는 그러는데 상황실 이런 데 물론 바쁜 데다 보니까 그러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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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본인이 근무했을 때 그랬군요.
물론 10년 전 일이니까 지금하고는 다를 수 있습니다.
음, 음, 그래.
근데 지금도 해경하고 통화를 해보면은 이제 저랑 통화를 한 10번 정도 했어도 그 이제 사적인 이야기는 거의 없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지방직은 한두 번만 이야기하면 짱신이거든요. <laughs> 그냥 주사님 저번에 뭐 이런 일 있었죠 하면서 서로 이제 이야기를 뭐 이렇게 좀 친한 분위기, 좀 다른 부서여도 좀 이런 분위기가 좀 아무래도 해경보다 조금 더 부드럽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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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밖에 없다. 근데 만약에 이제 이게 장단점인데 싸울 땐 싸우지도 않나요?
네. 어떻게 싸우?
예를 들면 뭐 업무적으로 싸우거나 감정으로 좀 그러거나 상사인데 조금 나한테 너무 과하게 한다거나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해요?
네. 아, 음, 음, 어, 네.
없었어요, 이런 적? 이런 적이 없어서 모르겠음. 오케이. 그럴 수 있죠.
네, 그럴 수 있습니다.
네.
이게 부드러운 분위기다 보니까요.
음, 음,
그리고 또 이제 저희 그 과 특성일 수도 있습니다. 네.
음. 그래요. 좋습니다. 이런 분위기를 좋아하는 분들은 오면 좋겠다. 또 지방직이니까 기본적으로 그 지역에서 계속 있잖아요.
네. 네. 그리고 안 옮기는 거.
또 이제 안 옮기고 계속 있으니까 예, 거기에서 육아휴직 이런 부분에서 괜찮아요?
육아휴직은 무조건 아주 좋습니다.
개방성 좋아요? 좋다. 아주 좋다.
<laughs> 네.
어,
아무래도 이제 해경 같은 경우에는 인구랑은 그렇게 큰 관련이 없는데 저희 지방직은 인구 항상 감소가 문제이기 때문에 그런 인구 한 명이라도 늘었으니까 <laughs> 아내가 하고 남편이 하고 이런 식으로 돌아가면서 두 분이 둘 다 공무원이면 그런 식으로 휴가도 쓰고 하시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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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좋습니다. 공무원분들 있어 보니까 지방직 분들이 가장 만족하는 게 뭔 것 같아요?
지방직으로서 가장 만족스러운 부분이요.
서로 하시는 걸 들었을 때.
일단 무엇보다 이제 해경에 비해서 내가 한 일이 아 그럴까요?
아, 자꾸 해경 비교하지 말고.
근데 비교할 게 거기밖에 없어요.
<laughs> 비교, 그냥 지방직으로서.
그러면은 지방직으로서 무엇보다 이제 지방 그 지방에 제 일의 흔적이 남습니다.
어, 어.
저 같은 경우에도 해양 쓰레기 업무를 하잖아요.
아, 음,
해양 쓰레기 하면은 해양 그 바다에다가 부장교로 해양 쓰레기 통이라고 해야 되죠.
음, 음, 음,
그 바다에서 쓰레기 버릴 수 있게 할 수 있는 거를 저도 이제 담당을 하다 보니까 만드는데 제가 지금 3년 동안 있으면서 한 8개 정도 만들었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이제 갈 때마다 저거 내가 만들었는데 이렇게 이제 보이는 거죠.
아니, 본인 만든 게 아니잖아요.
<laughs> 어, 아니 그래도 제가 이제 계약하고 다 했으니까요.
그건 업자가 만든 거잖아요. 음, 음, 저건,
설계도 제가 받아오고 하니까
제가 내 일을 추진했는데, 음,
추진하고 이제 만들어지고 하다 보니까 이제 아무래도 이 지역에 제 흔적들을 남길 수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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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좀 아무래도 눈에 보이다 보니까 보람찹니다.
음. 그 흔적을 남기고 싶은 쉽지 않은 사람들은 힘들겠네요.
음, 뭐 그런 사람 있나요?
아, 참.
<laughs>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요. 그러니까 일반 분들이 이제 같이 근무할 때 지방직 분들이 그래도 난 이제 보통 막 만족을 하는 이유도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그 일에 대해서. 예, 이런 것들이 많이, 이런 부분들을 많이 말씀하시나요?
그렇죠. 이제 그 출장 같은 거 다녀도 저 건물 내가 지었다 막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신 분들이 은근히 있거든요.
음, 아, 그래요. 또 다른 건요?
네. 그리고 또 이제 아무래도 그 지방직 같은 경우에는 그 베푸는 사업이 좀 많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민원인들이 감사를 표한다거나 이런 경우도 좀 많죠.
음, 음, 그렇죠. 이제 보통 지방직은 국가에서 지원하고, 그러니까 국가에서 지원, 지방에서 지원, 그리고 본인 부담, 뭐 이런 식의 사업이 많죠.
네,
식의 사업이 많아요. 그래서 본인 부담 조금 하고 어쨌든 지원을 받아서 자기가 하는 어민 사업에 도움을 주는 일이니까 어민 분들도 당연히 이제 공무원 분들에게 뭐 서로 좋은 관계를 맺어야 하고 본인 그 지원 사업이 탈락되면 안 되니까 또 그렇게 해서 지원을 받으니까 좋죠, 아무래도. 그 만약에 이제 힘들이 좀 가장 힘들어하는 부분?
이 부분도 결국에 민원인 것 같아요.
음,
이제 지방직이다 보니까 결국에 다 아시는 분들이거든요.
음,
근데 안 되는 거를 이제 안 된다고 말했을 때 미안한 부분이라든가, 네, 네, 이제 좀, 아, 예.
음, 왜 안 되냐? 내가 누군데? 응? 네 서장하고, 어? 어?
정말 정말 그런 전화 받습니다.
어, 어, 내가 무슨, 어?
<laughs>
밥도 먹고, 어?
예, 예, 저도 다 했는데.
사우나도 가고, 어? 어, 그런 식으로, 어, 무대포 이 민원들, 이런 게 가장 힘들고, 이런 게 많지 않죠.
네. 근데 이제 아무래도 적죠. 아무래도 이제 이 사업이 오래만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내년에도 되기 위해서는 함부로 못하는, 아, 이 부분은 편집 좀.
음, 음, 음. 아니요, 맞죠. 매번 사업이 있고 또 다음 지원 사업도 지원을 해야 하는데 굳이 공무원하고 예, 공무원과 싸울 필요가 없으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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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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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 어차피 지방 있다 보면은 받기 때문에 물론 이 사업이 안 됐어도 이 사업에도 또 돼 있을 수도 있거든요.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뭐 공부나 그렇게 물론 이제 사업을 하나만 하시는 분들은 이제 부대표가 될 수도 있는데.
음, 음, 그렇죠. 도움 많이 되신 것 같고 지금까지 지승호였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